근데 이어서 suppliers인데 country 여기다가 country라고만 쓰면은 이런 식으로 country 열만 싹 다 가져오겠죠. 여기서 distinct, 아 잠깐만, distinct가 맞아요. 그러면은 얘는 이제 그 범주를 확인할 때, 범주라 하면 이제 만약에 요런 이제 country 테이블에 뭐 UK라는 column이 존재한대요. 다시 지금 얘가 suppliers 테이블에 country라는 column이 존재한대요. 그러면은 이 안에 몇 종류나 있지? 를 보고 싶은 거예요, 저는. 이 country라는 column 안에는 몇 종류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을 수가 있지? 이런 거죠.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없다면 29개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지금 중복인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거 말고 그냥 이 녀석들의 가지수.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냥 중복 제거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중복되는 거 빼고 몇 개나 있는지를 보고 싶은 거예요. 네, 이런 거, 이런 옵션도 있고, where country는 UK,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게 UK니까. 그래서 이제 자주 쓸만한 것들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뭐 이런 거 select count country의 country count를 이제 해놓고 suppliers 이게 지금 이게 YOG라고 생각을 한다면 여기다가 그냥 주석 처리 이렇게요. 그러니까 골라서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냥 내가 자주 쓸만한 거 같은 거 잘 정리만 해놓는다면. 그래서 이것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이게 이제 그냥 한 번 쓰고 날아가는 그 query문이라기에는 아까운 애들이 좀 있어요. 만약에 내가 뭐 테스트 데이터를 query문으로 해놨는데 내가 테스트를 할 때마다 query문을 입력을 한다? 이거 너무 비효율적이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프로젝트 프로그램을 만든다면은 이런 이제 스키마를 하나씩은 다 갖고 있는 거죠. 얘가 똑바로 된 프로그램인지 아닌지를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DB 쪽에 이제 데이터가 들어있어야 되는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임시로 데이터 다 싹 다 넣어놓고 이런 거를 지금 다 주석 처리해놨어요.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되는 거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만약에 뭐 프로그램을 만드는 작업을 계속 이어서 한다. 그럼 여기서 그냥 붙여놓고서 다시 또 다시 실행하고 이렇게 실행하고 실행하고 나머지 실행하고 그리고 뭐 이만큼 실행하고 아 잘 들어갔구나 실행하고 아 잘 들어갔구나 이러고 그냥 시작하면 되는 거예요. 네, 자주 쓸 것 같은 거 이렇게 밑에다가 좀 구현해놓고 또 헷갈리는 로직들 같은 거는 직접 이렇게 좀 만들어 보고 네, 아 이때 이런 일을 했었구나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얘는 그냥 파일화를 시켜서 프로젝트랑 아예 같이 저장을 해놓으면은 잃어버릴 일이 없는 거니까. 네, 그래서 방금 제가 한 이런 거는 이제 그 나눠 놓고 웬만하면 이렇게 다 세미콜론으로 나눠 놓고, 왜냐면 이거 두 개 동시에 실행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F9를 눌렀는데 얘가 이렇게 끊어져 있으면 얘는 또 모르니까 네, 이런 식의 작업을 좀 해주시면 나중에 편합니다. 얘는 나중에. 아, 또 뭐가 있을까요? 그룹으로 묶겠다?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Select all from 얘가 suppliers지? Suppliers에서 그냥 애초에 group by를 여기다가 사용할 수가 있어요. country 그러면 결과가 지금 29개인데 그죠? 16개로 되잖아요. 얘가 지금 중복인 애를 아까 제가 했던 거 있죠? 그 요거 중복인 애들을 다 겹쳐놓은 거예요. 그냥 요거는 그 YOG에서 할 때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얘는 지금 얘는 데이터가 원래 제가 쓰던 거랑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확인을 좀 해볼까? group by를 없애고 겹치는 거 USA USA country로 내가 지금 이 country로 지금 묶은 거잖아요. USA 보시면은 70117 48104 이렇게 있어요. 근데 group by를 묶어놓고 나서 USA 보시면은 48 어쩌고가 없어졌죠. 그냥 70 뭐 뭐시기만 나왔죠. 그 48 어쩌고는 이 녀석이랑 지금 겹쳐 있는 상태예요. 네, 그냥 그룹만 그룹으로만 묶어놓은 상태예요. 중첩만 시켜놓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제 좀 더 정확한 데이터는 얘네들을 다시 뚫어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면 지금은 grouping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요런 그림으로 이 녀석 내부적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내가 뭐랄까, 이 안에서 그룹 함수를 사용한다면 보시면요, 제가 얘를 country만 딱 가져와 볼게요. country를 가져오면요, 그냥 얘는 A부터 U까지 그냥 원래는 29개잖아요, 얘가. 근데 그룹을 지어놨기 때문에 지금 16개만 보이는 거예요. 중첩이 돼 있는 상태라서 이 녀석들의 개수를 내가 보고 싶다. 그러면 이 개수는 중첩된 놈들의 개수가 되는 거죠. 그죠? 여기서 country랑 count country를 같이 보면은 지금 오스트레일리아는 이제 이중첩이라는 거고, 브라질은 일중첩이라는 거고, 그러니까 하나밖에 없다는 거고, 그리고 뭐 USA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중첩이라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결과는 16개가 나오지만 예, 이 매칭된 녀석들의 grouping 개수를 의미합니다, 얘는. 그러니까 그룹 요것도 이제 나중에 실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group by 해서. 그러면은 count distinct 하면은 얘는 잠깐만, country count로 하면 안 되지. distinct country 하면은 얘는 범주니까 16개 나오는 게 맞잖아요. 아까 16개였잖아요. 그러니까 중복 제거한 거고.
그래서 distinct도 중복 제거고 사실 이렇게 group by랑 같이 쓰면 얘는 뭐 의미가 없는 거니까 이렇게만 써도 지금 16개잖아요. 중복 제거, 그러니까 범주만 딱 보겠다랑 grouping을 해서 결과를 딱 보면은 중첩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그 dataset이 똑같이 나올 거예요. 네. 그냥 그죠? 이런 이제 따로 빼볼 때는 이게 좀 더 좋겠죠. 뭐 중첩돼 있는 데이터는 나는 필요 없다. 그런 식으로. 아니면은 city? City가 여기 있었나? 어, 있네요. 네. 이러면은 그냥 각 도시들만 나오는 거고 이게 만약에 distinct가 빠진다면은 결과는 좀 늘어날 수가 있겠네요. 하나도 안 겹치는 것 같네요, 이러면. 네. 근데 이제 distinct 말고 이거는 좀 취향 차이긴 한데 group by를 해서 차라리 city 그리고 count city 이러면은 이 해당 column의 원래 모양과 그리고 그거에 맞는 개수, 얘는 중첩 개수겠죠, 그러면. 그죠? 이렇게요. 얘는 다 일중첩인 걸로 봐서 지금 겹치는 게 하나도 없는 거고요. 얘를 복사해서 겹치는 거 있는 쪽으로 가볼까? 얘는 city면은 from supply가 아니라 from customers 이렇게 가보면은 그죠? 여기 보시면 겹치는 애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만 봐도 네. 이 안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놈들은 오중첩이니까 총 5명이 여기 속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눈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딸려 있는 놈들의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안에 딸려 있는 놈들의 개수. 아니면은 supply product price가 있으니까 여기는 products supplier ID가 있을 거고 얘는 이제 두 가지를 이렇게만 뽑아와 보자면 supplier ID랑 price 이 녀석들이 제공하는 제공자, 납품업자의 아이디가 되겠네요, 얘는. 그렇죠? 이 중에서 group by를 해보죠. 겹치는 게 있으니까 지금 supplier 아이디가 다 겹치잖아요. 그죠? 이런 경우에 group by supplier ID라고만 해주면은 얘는 이제 중첩이 발생을 할 거고요. 그죠? 중복 제거니까요. 그 다음에 얘가 팔고 있는 거 중에서 제일 비싼 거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중첩돼 있는 놈 중에서 또 최고가를 뽑아 올 거기 때문에 이 녀석은, 그죠? 그러니까 해당 아이디, 해당 이제 납품업자가 파는 물건 중에서 제일 비싼 거. 네. 1번 업체는 뭐 이게 제일 비싼 거고, 뭐 2번 업체는 이게 제일 비싼 거고, 이런 식으로. 왜냐면 지금 grouping을 해놓았다는 거는 이 상태로 만들어 놨다는 거니까. 아, 실제로 뭐 데이터베이스에서 일을 하거나 하면은 또는 이제 그러니까 backend 서버라던가 이런 식으로 요청이 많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쇼핑몰만 하더라도 만약에 내 쇼핑몰에 돈을 많이 쓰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이 지난달에 얼마를 썼는지 알고 싶어요. 그럼 뭐 그러니까 물어봐요. 그런 이제 특히 인터넷 쇼핑몰 같은 거 운영하는 사장님이라고 해야 되나? 아, 그죠? 그 업체를 운영하는. 그래서 그거 좀 찾아봐야겠는데요 라고 하기 전에 그냥 요거 한 번만 하면 되는 거죠. 네, 이러면은 뭐 customer ID로 해서 그 사람이 쓴 돈을 다 중첩시켜 놓고 그걸 싹 다 더해서 준다던가. 네, 이 사람이 한 번에 제일 많이 쓴 돈이 얼마예요? 하면은 뭐 검색해서 네, 제일 많이 쓴 돈 해서 이제 결과를 주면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group by는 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중첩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그 중첩된 데이터 중에서 내가 어떤 행위를 하겠다는 나중 문제인 거고, 그거는 이제 따로 처리해주는 함수가 있는 거니까.
일단은 요 정도. 근데 얘가 처음에 사용할 때는 조금 여기 맨날 all이라고만 쓰다가 그게 아니게 돼버려서 약간 낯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는 사실 그냥 내가 보고 싶은 것만 쓰면 돼요. 내가 보고 싶은 column에 대해서만 쓰시면 그 외에 거는 뭐 나중 문제라서 예, 어떤 걸로 묶어야겠다, 내가 어디 있는 데이터를 가져와야겠다가 조금 이제 정립이 되시면 그렇게 어려운 query는 아니에요. 얘는 사실 예. 개념이 어려운 거는 아니죠. 얘는 그냥 활용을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거를 지금 말씀드렸던 거고 개념이 어려운 거는 따로 있어요. 그거는 아마 내일 모레쯤 하지 싶어요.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네. 아, 일단 여기까지.